안녕하세요. 골프캐스트TV 헤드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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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대성입니다. 슬라이스 교정 베스트 텐. 이렇게 스윙하면 얼마나 좋을까요? <laughs> 똑바로 나갈 텐데. swing 궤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out-in의 swing 궤도로 슬라이스로 고생하시죠? 이렇게 휘어나가는 이런 분들은 오늘 레슨에 집중하셔야 됩니다. 슬라이스가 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건 swing 궤도의 문제입니다. 궤도가 아웃에서 in으로 내려오게 되면 공의 스핀축이 이렇게 바뀌어서 슬라이스가 이렇게 나는 거예요. 공이. 클럽을 조금 더 무게감 있게 두 개를 겹쳐 잡고 한 손으로 백스윙이 올라가서 클럽이 가파르게 내려와서 out-in 궤도가 만들어지거든요. 한 손으로 클럽을 두 개를 겹쳐 잡고 백스윙을 들었다가 클럽의 무게를 그대로 느끼면서 이렇게 쳐져 내려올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. 클럽이 좀 무거우면 이렇게 뒤로 잡아도 괜찮아요. 지금 하고 있는 클럽보단 조금 더 무게감이 있어야지 백스윙 올라갔다가 이렇게 가파르게 내려오지 않고 무게를 이용해서 좀 더 처지게 in에서 아웃으로 던질 수 있게 되거든요. 백스윙하고 처져 내려올 수 있게 swing, swing, in to out으로 바꿀 수가 있을 거예요. 클럽이 너무 무겁다, 우드 헤드 커버가 씌워져 있는 상태로 한 손으로 스윙을 하는 것도 방법이에요. 헤드 커버가 없을 때보다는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클럽이 조금 더 처져 내려올 수가 있거든요. 세게 휘두르지 말고요. 백스윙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때 이렇게 무게감으로 클럽이 좀 더 처져 내려올 수 있게. 또 한 가지 방법은 옷걸이를 이용해서 하는 연습 방법이에요. 옷걸이랑 클럽을, 옷걸이랑 클럽을 잡고 백스윙 때 손목에 닿아 있는 이 옷걸이가 떨어지지 않게 계속 닿아 있게 스윙을 하는 거예요. 백스윙 top에서도 이게 닿아 있고 다운스윙 스타트를 할 때도 닿아 있는 채로 내려올 수 있게. 백스윙 때 클럽이 가파르게 내려오게 되면요, 다운스윙 때도 이렇게 손목에서 옷걸이가 벌어져서 내려올 수가 있거든요. 끝까지 옷걸이가 이 왼쪽 손목에 닿아 있음을 느끼면서 백스윙 그대로 내려올 수 있게, 그대로. 음. out-in의 swing 궤도를 수정해서 여러분들의 슬라이스를 교정할 수 있을 겁니다. 헤드프로 박대성이었습니다. 클럽을 두 개를 겹쳐 잡고 클럽의 무게를 그대로 느끼면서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옷걸이랑 클럽을 잡고 손목에 이 옷걸이가 떨어지지 않게.